자, 구 번입니다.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자. 에스엔이 이렇게 주어졌네요. 이때 에이 일, 에이 삼, 에이 오 첫째 항, 셋째 항, 다섯째 항의 합은 얼마냐, 이걸 구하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음, 이게 뭐냐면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죠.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자, 첫째 항은 에스 일과 같죠. 이렇게 해서 첫째 항을 우리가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 어, 에이엔, n번째 항, 즉 일반항이죠. 일반항은 에스엔에서 에스의 엔 마이너스 일을 빼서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어, 일반항이 구해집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구한 이 일반항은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성립하는 일반항이다 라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물론 여기서 구한 일반항에 n에 일을 대입했을 때 여기 있는 첫째 항과 같은 값이 나타난다면 그냥 이거 관계없이 일반항이 여기서 구해진 일반항이다 라고 얘기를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하지만 첫째 항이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 문제가 그런 문제죠. 자, 일단 만들어 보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째 항은요, 에스 일입니다. 그러면 여기 주어진 에스엔에 일을 대입하겠습니다. 얼마가 나옵니까? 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하고 첫째 항이 구해지죠. 그 다음 에이엔은 에스엔에서 에스의 엔 마이너스 일을 빼는 거죠. 그럼 얘가 어떤 식이 만들어지는가 봅시다. 에스엔은 삼 엔 제곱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이고요. 에스의 엔 마이너스 일은 n에다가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죠. 그죠? 그래서 n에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얘가 에스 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면 괄호 안에 있는 부분을 정, 정리를 해서 우리가 전개해서 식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개하면 삼 엔 제곱이고요. 음, 일 차 항은 마이너스 이 엔 나오니까 마이너스 육 엔이죠. 그리고 플러스 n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오 엔. 그 다음 상수항은 삼 빼기 일 빼기 일 플러스 일 만들어지겠네요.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보면 육 엔 어, 마이너스 이 하고 나옵니다. 그런데 얘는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죠. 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나온 일반항에다가 n에 일을 대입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사가 나오죠. 여기 있는 첫째 항과 값이 다릅니다. 그렇다면 이때 우리가 일반항은 어떻게 적어줘야 되느냐? 에이 일은 삼이고요. 에이엔은 육 엔 마이너스 이인데 얘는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사용할 수 있는 일반항이더라 라고 둘 다 적어주셔야 됩니다. 됐죠? 그렇다면 에이 일 플러스 에이 삼 플러스 에이 오는 자, 첫째 항 에이 일은 여기 있는 삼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에이 삼은, 에이 삼은 여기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식을 이용해야 되니까 삼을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십육이 되고요. 그 다음 에이 오는 얼마죠? 오 대입하면 이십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사십칠하고 계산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한 어떤 특징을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등차 수열의 합은요, 공식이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 이분의 n 그리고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생겼어요. 얘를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 전개. 전개를 하게 되면 전개에서 전, 전개를 쭉 한 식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그리고 플러스 이분의 어, 이에이 마이너스 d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n 이렇게 합니다. 아시겠어요? 어, 전개해 보시면 됩니다. 자, 에스엔, 즉 등차 수열의 합을, 합 공식을 전개를 해보니 이렇게 생겼어요. 자, 얘는 n의 이 차 항이죠. 얘는 일 차 항이죠. n에 대한 일 차 항. 그런데 뒤에 보니까 상수항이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등차 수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는 등차 수열의 합은 n의 일 차식인데 얼마죠? 네, 상수항이 영인 n에 대한 이 차식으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n에 대한 이 차식인데 n제곱의 계수가, 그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공차를 이로 나눈 거죠. 그러면 n제곱의 계수를 보면 우리가 공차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제? 자, 그리고 상수항이 영이다 그랬는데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에스엔이 이렇게 돼 있죠. 이, 이거, 그지? 얘는 상수항이 일이 아니죠. 음. 아, 상수항이 영이 아니죠. 그런데 에스엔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삼 엔 제곱 플러스 n 이렇게만 나왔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얘도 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는 첫째 항이 뭐가 나오죠? 첫째 항은 사가 나오죠. 에스 일, 에이 일은 에스 일이니까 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에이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해서 정리해보면 삼 엔 제곱 플러스 n이고요. 어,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해서 정리를 해보면 삼 엔 제곱 플러스 n, 빠르게 할게요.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오 엔 그리고 플러스 얼마입니까? 이 이렇게 나옵니다. 정리를 하면 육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요.
아까랑 똑같은 게 나왔죠. 자, 상수항이 있어도 없어도 이 차 항과 일 차 항이 똑같다면 일반항의 형태는 똑같이 나옵니다. 아시겠어요? 똑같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n에다가 일을 대입해보면 첫째 항과 같은 값이 나오죠. 얘는 원래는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성립인데 이때는 그냥 에이엔을 육 엔 마이너스 이라고 만들어 주셔도 무방하다는 겁니다. 첫째 항을 따로 적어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둘의 차이는 뭐냐? 상수항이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상수항이 영이냐 아니냐의 차이인 거죠. 상수항이 영인 n의 이 차식이면 등차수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등차수열입니다. 하지만 상수항이 영이 아닐 때는, 아닐 때는 등차수열이긴 한데 첫째 항이 혼자 따로 노는 첫, 등차수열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얘는 둘째 항부터 등차수열, 얘는 첫째 항부터 등차수열 이렇게 됩니다. 어, 어, 어떤 어, 교과서 말고 우리 그 뭐냐 기본서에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수항이 영인 n의 이 차식이 나타났을 때는 우리가 일반항을 이렇게 하지 않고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아까 n제곱의 계수가 공차를 이로 나눈 거라 그랬죠. 그러면 공차를 이로 나누니까 삼이 됐다는 얘기는 공차가 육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에이 일은 에스 일이니까 사입니다. 그럼 공차와 첫째 항이 바로 나타나게 되죠. 그럼 이때 에이엔은 곧바로 우리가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육 엔 마이너스 이다 하고 바로 찾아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상수항이 영이 아닌 경우에는, 아닌 경우에는 이 과정을 거쳐서 나온 이 일반항하고 첫째 항이 따로 놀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적어줘야 된다는 사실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구분을 잘 지어야 됩니다. 아니면 어, 무조건 이 방법으로만 계산하겠다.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로 계산하겠다. 그렇게 해서 일반항을 찾아주겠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